예, 11월 30일 날, <laughs> 11월 달이 마지막 날인가? 하여튼 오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주식 배우시는 분이 통과했네. 통과했다는 거지. <laughs> 예, ABC가 세 분 다 이제 제 주식 수업의 1차 관문을 통과를 했습니다. 1차 관문을 통과했는데, 제가 욕하고 지랄을 떨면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좀 힘들게 주식을 가르쳤죠. 가르쳤는데 이제 이 턴의 위대한 뜻을 알 수 있을 거야. 턴의 위대한 뜻을 알 수 있을 거라는 거. 뭐로 알 수 있냐 하면은 책을 다시 읽어보면 정말 내하고 수업하기 배우기 전과 수업 배우고 나서가 그 지표들 보는 느낌들이 달라졌을 거라는 거. 개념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개념이 달라졌을 거라 하는 놀라운 일들. 그런데 이걸 좋은 말로 그냥 살살살 가르쳐줬으면 1년을 배워도 안 될 수 있었던 거야. 그게 불과 2달 만에. <laughs> 턴은 이게 5분 만에 됐으면 좋겠거든. 혹은 한 번 정도 수업하면은 바로 이해했으면 참 좋겠는데 2달이나 걸리냐 이런 논점을 갖고 있어. 그래 내가 때려치아볼락 했는데 여러분들이 2달 만에 통과를 했거나 뭐 열흘 뭐 한 달 만에 통과했거나 간에 그 통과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2년 3년 돼도 모르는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야. 그거를 이제 알 거라. 그리고 또 ABC 세 분은 각자가 느낀 만큼 아마 이약하고 짜릿한 쾌감이 왔을 거야. 많은 깨달음을 얻었는 분들은 쾌감이 더 왔을 거고, 그 깨달음이 적은 분들은 쾌감이 적을 거고, 막 깨달음이 많으면 쾌감이 커졌겠지. 1번 쾌감이 왔다는 거. 원래 깨달으면 쾌감이 오거든. <laughs> 재밌지? 야한 걸 해야 쾌감이 오는 건 아니야. 이런 깨달음 속에서 쾌감이 일단 온다는 거. 이런 쾌감을 느꼈고, 그래서 고통은 따랐지만 쾌감이 왔지. 두 번째, 일단 쾌감이 왔다는 게 깨달았던 증거야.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깨달았는데 쾌감도 안 오면 그런 걸 깨달았다고 말하는 건 아니죠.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어떤 그 이제 지표나 이런 걸 읽어볼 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해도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할 거야. 이해도는 사람마다 다르고 본인들마다 다 다른 거야. 그 이해도가 이 깨달음 전의 이해도와 깨닫고 나서 이해도가 완전히 다르다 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세 번째, 이제 그 뭐고 내가 질문들을 툭툭 던지고 있잖아. 이 깨달은 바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니까 여러분이 안 배웠는 거에 대해서도 답을 해내고 있잖아. 그런 결과들이 나오잖아. 턴이 처음에 수업할 때 뭐 하더노?
이거를 알게 되면은 여 밑에 관련되는 것들을 많이 저절로 알게 될 거라 이 말을 내가 했었지. 오늘 이제 세 번째 통과인 분도 마찬가지고 ABC가 다 그 기분을 느끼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안 배웠는데 그 다음 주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턴의 위대한 방법은 그런 방법에 속합니다. 그런데 믿고 따라와야 그걸 가르쳐 줄 수 있지. 내가 뭐 지랄 떨고 그건 틀렸다 다시 온나 이런 이야기들 계속 반복을 하더라도 이거에 대한 믿음들이 있어야만 따라올 수 있거든. 그래서 세 분 다 그런 믿음들이 어느 정도 있으셨기 때문에 이 과정을 돌파해냈다고 생각하면서 축하드리고 또 턴에게 믿음을 가지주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마음을 잊지 마라 탁 이렇게 깨달았을 때 그 오는 쾌감, 그리고 본인에 대한 이해도, 본인이 그거에 대한 이해도와 세 번째 안 배웠는 것도 되는 그런 <laughs> 경이로운 순간들을 잊지 말아라 하는 거지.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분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쾌감과 이해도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매일 생각을 안 하면 금세 또 다 까먹어버리. 그러고 내가 뭐 있더라 이 지랄병 하는 수가 생기니까 세 분이시여, 턴에게 주식 배우시는 세 분은 이 쾌감과 이해도와 다시 이런 세 가지 것들을 무한반복해서 생각을 해라. 특히 요번에 숙제 내줬는 그 부분에 있어 갖고도, 숙제 내줬는 그 부분에 있어 갖고도 본인이 깨달아내면 정말 좋아. 그러면 쾌감이 정말 많이 올라오거든. 선생은 못 깨달았는 걸 살짝 건드려 줄 뿐이야. 그러고 여러분들이 힘들고 힘들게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그 과정이 힘들었을수록 이해도는 굉장히 커지고 쾌감도 더 커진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 고통의 시간들을 잘 돌파해내고 노력들을 많이 하게 되면 그런 쾌감과 그런 이해도를, 그런 쾌감을, 아주 큰 쾌감을 느끼겠지. 그리고 아주 많은 이해도를 하게 되겠지. 이해를 할 수밖에 없지. 그래 되면 여러분들이 안 배웠는 것을 더, 더, 더 많이 알 수 있는 지점에 들어갈 거야. 그래서 단순히 주식은 역배열이니까 사면 안 되고 정배열이니까 사야 되고 그런 개소리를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안 되는 거야. 알겠나? 왜 마음이 이런지를 잘 알아야 돼. 현재에 대한 개념도 두 가지가 있다 하나. <laughs> 모자라는 것들이 생각하는 현재와 위대한 턴의 제자 배웠는 사람이 생각하는 현재는 그런 두 가지가 존재해. 그 현재도 두 가지가 있다 하잖아. 근데 사실은 두 가지가 아니야. 무수히 많아. 이 말을 ABC는 이해했으면 좋겠다. 현재라는 개념은 무수히 많거든. 현재는 지금 몇 시고? 5시 29분도 현재고 5시 29분 15초도 현재고 현재는 무수히 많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식을 인지하는 현재도 무지하게 많다는 이 개념들을 이제 ABC는 이해를 좀 했을 거야.
그 어떤 사람들이 현재가가 얼마다 이렇게 무슨 현재가를 말하는지를 모르겠어. <laughs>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턴이 높아지면서 말하는 건데, 어째 첫째 그 뭐 앞으로 숙제를 할 때 좀 더 집중하고 좀 더 시간을 많이 놓고 해서 스스로 깨달음의 경지에 한번 도달해봐라. 아니면 깨달음 비스무리한 지점이라도 가라. 그런 생각들을 안 하면 턴의 숙제를 못할 거라는 거지. 못하게 되면 또 빠꾸야. 요번에는 빠꾸가 되더라도 돈을 다 받을 거다. 돈을 다 받고 악착같이 받으면서 <laughs> 계속 빠꾸 시킬 거야. 그러면 골 때리겠지. 돈 내고 빠꾸 당하고 요거도 먹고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요. 이제 3명 다 통과했잖아. 뭐 방방은 조금씩 다 달랐는데 어쨌든 통과했어. 그래서 거기서 오는 쾌감을 느꼈을까 아이가. 사람이 쾌감이 오면 계속 느껴야 되는 거 아이가. 쾌감이 오는데 안 하나. 이왕이면 쾌감을 더 느껴야 되겠지. 또 이 쾌감을 하면은 이 이해도가 어마어마하게 달라지는 이런 좋은 거잖아. 안 배웠는 것도 다 알 수 있잖아. 스스로 한번 해봐라는 거지. 스스로 어떤 지금 내준 숙제에 대해서 스스로가 깨달음을 얻어라. 돌파해내라. 그러면 그 쾌감은 진짜 커질 거고 이해도는 더 깊어지고, 그러고 무수한 주식의 기법들을 저절로 알게 됨으로써 당연히 실력이 올라갔지. 많은 기법들을 아는데 왜 실력이 안 올라가노? 다르게 이야기하면 유튜브에서 말하는 기법이라 하는 거는 별거인 거야. 요 중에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야. 계속. 이걸 가지고 주구장창 내한테 물으니까 나는 깨달음을 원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많은 주식 초보들이 요걸 한 개를 물으니까 내가 답하기 정말 어려웠어. 이거를 답을 하려면은 고유의 것도 아느냐 또 물어봐야 되고 이런 골 때리는 지점인데, 이런 식으로 주식 배우면 평생 걸려. 평생 걸려도 안 되는 사람도 많지. 또 무슨 알고리즘 코딩하는 것 같다. <laughs> 알고리즘 코딩하는 것 같다. 그러다 이만큼 가르치면 이어되면 또 다 까먹어 이거를. 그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방식이 참 좋다. 자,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30일 날 3명 다 오늘 이제 다 통과했어. 그럼 내가 앞으로 주식 수업을 정상적으로 한번 해볼 수 있겠지. C분은, 이분은 내가 갈기가 좀 곤란해갖고 수업을 그만합시다 이카니까네. 갈궈도 된다. 자기를 바라시 하기 위해서 욕해도 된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가 좀 갈는 걸 받아주겠대. 그럼 뭐 그런데 오늘 다 통과하고 숙제 꽤 잘해왔네. AB도 여러분들, 요분은 지금 몇 가지만 빼면은 거의 100점에 가까워. 몇 가지는 지금 문제가 있는데 그거 빼면은 100점에 가까울 정도로 잘해왔어. 두 번째 숙제를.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두 번째 숙제든 세 번째 숙제든 간에 더 많은 시간들을 넣어갖고 깨달음을 얻어라. 행복은 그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세 명 다 그래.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를 주식이라 생각하지 말고 자기 인생에도 투영을 해봐. 그럼 자기 삶들도 달라질 거라 하는 거다. 알았나? 그 자기 삶에 대한 깨달음이 오면 자기 삶에 대해서 쾌감이 올 거고 자기 삶에 대한 이해도가 좋아질 거고 그럼 자기 삶에서도 삶에 대해서도 본인이 생각 안 했던 것도 알 수 있겠지. 이런 좋은 경지에 도달할 수 있는 어떤 탐구의 모드, 방식을 이야기하겠다. 서치 모드지. 그래서 이 서치 모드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교육받아야 돼. 훈련받아야 되는데 내한테 지금 훈련받고 교육받고 있네. 더 잘 훈련받고 더 교육을 잘 받으려면 내한테 욕을 더 얻어물 수 있는 거를 허락해라. 내가 씨박하더라도 <laughs> 충격을 줄 수 있도록 욕을 할 수 있도록 한 대 때려보고 싶은데 때리면 안 되지. <laughs> 그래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턴에게 주식 배우는 분들은 깨달음 속에서 실력이 나아져갖고 다시는 원위치로 안 돌아가는 그런 실력을 갖춰갖고 돈을 많이 벌었으면 참 좋겠다는 게 11월 30일 날 턴의 바람이자 기원입니다. 숙제 잘해온나 좋은 말 할 때. 그리고 못 했을 때 내한테 욕 많이 하더뭐라. <laughs> 울지 말고. C분 오늘 배웠는 분은 더더욱 나에게 욕을 많이 허락해 줘야 돼. 그래서 전부 다 집중을 내한테 이빠이 해야 돼. 이빠이 하다 보면은 점점 돼가 집중해라는 거지. 왜 뭐에? 턴에게 집중해라는 표현이 뭐고 턴이라는 사람에게 집중해라는 말도 맞지만 뭐를 하고 있노 우리가 주식을 가르치고 있잖아. 그래서 주식에 집중, 주식이라는 그거에 집중을 하는 거지 결국은. 맞지? 그래서 주식에 집중을 하는 거지. 주식 기법에 그 깨달음에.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많이 즐거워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해도가 정말 좋아졌으면 좋겠어. 깨달았으니까 쾌감이 이빠이 올라가고 이해도가 이빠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고 이거 뭐고 안 배웠는 것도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 고생을 얼마나 하든지 터는 관심 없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실력이 나아져가 돈을 또 많이 벌어가 또 쾌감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게 턴의 11월 30일 자 바람이자 기원입니다. 끝!